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이십일 세기 주역점 엔터하시고 예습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카드로 보는 주역점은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책의 부록으로 붙어있는 카드를 자르셔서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치는 행위는 끝납니다. 이제 삼백팔십사 케이스로 분류된 해당 페이지를 찾아가기만 하면 그 결과가 나옵니다. 초보자들은 왼쪽에 복잡한 이론 같은 것은 모르실 것입니다. 오른쪽 밑에 있는 흉, 길흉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길이나 대길로 나오면 그대로 모든 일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결혼이고 사업이고 또한 건강 상태도 좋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흉이나 대흉으로 나온다면 사업이나 결혼, 연애 같은 것의 진행을 조금은 정지하고 심사숙고해야 된다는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질병이 있으신 분이라면 흉이나 대흉이 나오면 더 나빠질 수 있으니 정밀한 검사를 꼭 받아야 합니다. 카드점은 파란 카드 육십사 매, 빨간 카드 여섯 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만은 파란 카드 육십사 매 중에서 열여섯 매를 선택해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동업자의 마음, 연애하려는 상대의 마음을 속속들이 알 수 있습니다. 타로처럼 이렇게 저렇게 적당하게 해석되는 경우도 없고 무당처럼 거짓부렁을 하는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다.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카드는 대단히 적확하고 정확합니다. 공부하시려면 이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그대로 공부를 하셔도 되고, 유튜브에 들어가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엔터하셔서 깊이 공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 사망한 지 조금 세월이 지나긴 했습니다만 이탈리아의 우고 포잔이라는 그 축구선수 출신 축구팀의 감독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기사, 병자, 무신, 병진.
기사, 병자, 무신, 병진. 화의 세력과 토의 세력이 강합니다. 인성이 강하고 일간 비견이 강합니다. 그런데 지지를 유심히 조금만 보면 신자진 수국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간에 투간된 것이 없, 없지만 수의 영향이 엄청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는 지장간의 계수로 들어있고 임수로 들어있습니다. 이 계수와 임수는 지금 지장간에 들어있지만 천간의 행운으로 임수 계수가 많은 물이 올 때는 불과 물이 크게 싸울 수 있습니다. 신자진 수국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물의 영향력이 더 거꾸로 커져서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실제적으로 백혈병으로 만 사십삼 세에 죽었습니다. 삼칠대운의 임신대운이 옵니다. 천간은 임순이 병임충이요. 다시 말해서 병화를 제극하고 약하게 만듭니다. 지지는 임신의 신인이 신자진 수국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이분이 삼칠대운 사십삼 세에 사망했습니다마는 사망했던 그 해는 계축년 임술월입니다. 자, 보시면 세월, 세월의 천간 계와 계가 있고 월의 천간 임이 있습니다. 임계가 한꺼번에 덤비니 천간이 다시 병임충으로 완전히 작살이 나는 것은 물론이고 물바다 천지가 되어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원국은 화토가 대단히 강하지만 신자진 수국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큰 지중해 같은 호수가 사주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대운과 세운에서 그리고 월운에서 한꺼번에 물이 쏟아질 때는 건강 바란스가 자동적으로 깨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단명했습니다. 이분은 백혈병으로 사망했습니다. 이 사주의 경우 통관이 잘 안되고 기껏 있는 것이 인성과 비견급제 일간이 잔뜩 있기는 합니다마는 나머지는 힘이 대단히 약한 세, 세력의 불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수가 많이 들어오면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사주 감명을 하시려는 지금 저희 구독자 만 육천 명 중에서 저희 구독자는 약 반 정도는 철학관이나 무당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인보다도 전문가들이 저희 영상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감명할 때 큰 도움을, 도움을 얻기를 기대합니다.
라타로티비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유튜브에 삼천사백 개가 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사주 공부 제대로 하셔서 철학관 제대로 하시든지 아니면 내 사주를 제대로 보시든지 하시려면 비전적 천수 교보문고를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갑자부터 출발해서 계해까지 육십 개의 기둥을 중심으로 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천간지지의 이론, 신살, 십이운성, 천간의 합병충, 지지의 형해파까지 상세하게 중간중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주 명식만 안다면, 다시 말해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만 안다면 이 책을 보시면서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 쉽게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영상은 지금 백사십삼 회까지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책의 후반부 혹은 중반부, 후반부를 보시고 싶은 분은 실전적 천수 영상이 벌써 일 기, 이 기 영상이 올라가 있으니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